북한이탈주민도 난민인가요? 북한이탈주민도 난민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아주 쉬운 설명을 말씀드리면 법적으로 해외에선 난민이지만 한국에서는 남한에서는 난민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한과 북한의 관계가 법적으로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뜻인가요? 우선 북한 이탈 주민은 난민협약이 정한 난민에 해당합니다. 북한에서의 인권 침해로 인해 해외로 피난하여 북한으로 돌려보내면 박해를 당할 사람들은 난민입니다. North Korean refugee죠. North Korean refugee가 피난하여 난민으로 보호해달라는 요청을 받은 국가는 본인이 원하지 않는 경우 강제로 북한으로 송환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많은 수의 북한 이탈 주민이 난민으로 제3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 이탈 주민이 남한으로 피난했을 경우는 어떨까요? 제3국으로 피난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한국에서도 난민 신청을 하고 심사를 받나요? 아닙니다. 현재 남한의 헌법에서는 남한의 영토가 한반도 전체와 부속도서에 해당한다고 하여 현재 북한 정부는 국가가 아니라 남한의 영토를 점령하고 있는 집단이라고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동시에 국가는 아니지만 통일을 지향하는 과정에서 잠정적으로 형성되는 특수관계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헌법상 영토 조항 그리고 국적법 등의 해석으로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 역시 태어나자마자 남한의 국적을 가진다고 한국의 현행 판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은 한국에 들어올 때 이미 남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난민은 외국인인 것을 전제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적어도 남한에서만은 북한 국적자임이 확인된 사람은 남한에서는 난민협약상 난민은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출입국관리소에 난민 신청을 하거나 그에 관한 심사를 하는 등의 절차는 거치지 않습니다. 법률적으로 난민이 아니라 하더라도 사실상 아무런 지원 없이 덩그러니 남한에서 살아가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보호 신청을 국내외 여러 정부기관에 할 수 있고 그 심사를 거쳐 보호 대상자로 결정이 되면 남한 정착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을 하게 됩니다. 주거, 취업, 교육, 사회보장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정착 지원은 해외에서는 난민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률적으로 북한 이탈 주민은 남한 내에서는 난민은 아니지만 해외에서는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난민으로서의 지원이 한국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기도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박해를 피해온 일반적인 난민들에게는 그런 지원이 전혀 남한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러한 지원이 공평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 나갈 필요성도 있겠습니다.